삼 분 만에 이 실점하고 패배하자 또 이강인. 네이마르 찾는 PSG 팬들 ㄷㄷ, PSG 인터밀란의 패배. 파리 생제르맹, PSG, 프랑스, 이 인터밀란, 이탈리아, 에 역전패했다. 피에스지는 일 일 일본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인터밀란과의 친선 경기에서 일에서 이로 졌다. 피에스지는 프리시즌 동안 일본에서 삼 경기를 진행했다. 그러나 지난달 이십오 일 알나스르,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에서는 득점 없이 비겼고 이십팔 일 세레소 오사카, 일본, 전에서는 이에서 삼으로 졌다. 이어 인터밀란전에서도 패배의 쓴맛을 보며 일 무 이 패의 성적으로 일본 삼 연전을 마무리했다. 일본에서의 일정을 마친 피에스지는 이 일 한국으로 향하며 삼 일 오후 다섯 시 부산 아시아드주 경기장에서 전북 현대와 맞대결을 펼친다. 피에스지의 이강인은 이날 교체 명단에는 포함됐지만 출전 기회를 잡진 못했다. 네이마르도 휴식을 취했다. 이날 피에스지와 인터밀란은 후반전 중반까지 팽팽한 영에서 영 균형을 이어갔다. 먼저 균형을 깬 팀은 피에스지였다. 후반 십팔 분 비티냐가 강력한 오른발 중거리 슛으로 인터밀란의 골망을 흔들었다. 하지만 인터밀란은 후반 삼십육 분 역습 찬스에서 세바스티아노 에스포시토의 동점골로 균형을 맞췄다. 이어 이 분 뒤 스테파노 센시의 역전골까지 보태며 짜릿한 이에서 일 역전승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다. 이. 사비 감독은 네이마르 원하지 않는다. 피에스지 잔류 플러스 이강인과 동행 가능성 어. 스페인 언론 문도 데포르티보의 팔 일 한국 시간 보도에 따르면 바르셀로나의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은 네이마르의 복귀를 바라지 않는다. 사비 감독은 현재 공격형 미드필더와 라이트백 영입을 최우선 순위로 두고 있다. 맨체스터 시티, 이하 맨시티, 위 트래블을 이끈 베르나르두 실바, 혹은 토트넘 홋스퍼의 지오바니 로셀소를 노리고 있다. 원래 맨시티 소속이지만 지난 시즌 바이에른 뮌헨에서 임대 생활을 한 주앙 칸셀루도 유력한 영입 후보로 꼽힌다. 사비 감독은 일단 두 선수 영입에 집중하는 만큼 네이마르까지 데려올 여력은 없다고 판단하고 있다. 만약 네이마르를 영입하면 두 선수를 영입하는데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네이마르를 우선순위로 두지는 않는 분위기다.
최근 유럽 주요 언론에서는 네이마르의 바르셀로나 복귀 가능성을 보도했다. 네이마르가 파리를 떠나 바르셀로나로 복귀하고 싶어 한다는 소식이었다. 네이마르는 여전히 슈퍼스타고 실력도 출중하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입장에선 검토할 만한 카드다. 문제는 네이마르의 이적료, 그리고 연봉이다. 피에스지가 원하는 네이마르의 이적료는 칠천만 유로, 약 천십이억 원에서 팔천만 유로, 약 천백오십육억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서른 살을 훌쩍 넘은 네이마르를 위해 바르셀로나가 지급하기엔 너무 비싸다. 바르셀로나가 네이마르를 영입하려면 현재 영입 추진 중인 선수를 포기하거나 현재 스쿼드에 있는 주요 선수를 매각해야 한다. 생각보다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봐야 한다. 그렇다고 피에스지가 헐값에 네이마르를 넘길 수는 없다. 피에스지는 이천십칠 년 여름 네이마르를 영입하기 위해 바르셀로나 무려 이억 이천만 유로, 약 삼천백팔십억 원, 위 이적료를 지불했다. 육 년 전이긴 해도 여전히 시장 가치가 육천만 유로, 약 팔백육십칠억 원에 달하는 네이마르를 저렴하게 보낼 이유가 없다. 굳이 이적시키지 않아도 팀의 주축으로 활용하면 전력의 보탬이 되는 만큼 여유롭게 상황을 지켜볼 수 있다. 게다가 네이마르의 연봉은 바르셀로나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다. 현재 네이마르는 피에스지에서 기본 연봉으로 약 오천육백만 유로, 약 팔백십억 원을 받고 있다. 아무리 네이마르가 바르셀로나 복귀를 위해 연봉을 낮춘다고 해도 마지노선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 현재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선수는 프랭키 더 용으로 연봉 삼천칠백오십만 유로, 약 오백사십이억 원을 수령하고 있다. 네이마르의 등장은 연봉 체계를 크게 위협하게 된다. 여러 측면에서 볼 때 현실적으로 네이마르의 바르셀로나 복귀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인다. 복귀가 성사되기 위해서는 바르셀로나가 여러 의사결정을 변경해야 하는 상황이다. 네이마르의 잔류 여부는 이강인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 피에스지 이적 후 이강인은 네이마르와 교감하며 가까운 사이가 됐다. 세계적인 슈퍼스타와 함께 뛴다는 것은 이강인에게도 여러 면에서 도움이 된다. 네이마르는 여전히 탁월한 선수라 보고 배울 게 있고 함께 뛸 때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삼. 라모스 가고 라모스 왔다. 이강인의 피에스지. 하무스 임대 영입. 피에스지는 팔 일 한국 시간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우리는 하무스 영입을 발표해 기쁘다. 포르투갈 국가대표 선수인 하무스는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의무 이적 조항이 있는 임대로 팀에 합류한다. 라며 하무스 영입을 공식 발표했다.
피에스지는 대대적인 개편 중이다. 리오넬 메시, 세르히오 라모스를 떠나보냈고 갈티에 감독 대신 바르셀로나에서 트레블을 이끈 루이스 엔리케 감독을 자리에 앉혔다. 엔리케 감독과 더불어 새로운 얼굴도 많다. 이강인, 마르코 아센시오, 밀란 슈크리니아르, 마누엘 우가르테, 리카 에르난데스 등을 영입했다. 우스만 뎀벨레와도 강력하게 연결되고 있다. 그런 와중에 하무스까지 영입했다. 하무스는 이천일 년생으로 어린 자원이다. 공격수로서 갖춰야 할 능력들을 고루 지녔다. 특히 움직임이 좋다. 수비를 따돌리는 움직임으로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든다. 활동량도 많은 편이라 공격 지역에서 큰 힘이 된다. 기본기가 탄탄해 동료와 연계 플레이에 능하다. 직접 골을 넣기도 하지만 동료에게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준다. 하무스는 벤피카 유스를 거쳐 벤피카에서 데뷔했다. 이천이십 년 십구 세의 나이로 성인 무대를 밟았다. 데뷔 초반에는 많은 기회를 받지 못했다. 주 포지션이 스트라이커가 아닌 이 선에서 뛰기도 했다. 다르윈 누녜스가 리버풀로 이적하면서 기회가 생겼다. 하무스는 지난 시즌 리그에서 삼십 경기를 소화하며 열아홉 골 칠 도움을 기록했다. 하무스가 알려진 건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이었다. 하무스는 월드컵 직전 깜짝 발탁으로 포르투갈 대표팀에 승선했다. 하무스는 십육 강 스위스전에서 처음으로 선발로 나왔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월드컵 기간 동안 좋지 않은 활약을 펼치며 기회가 온 것. 하무스는 기대에 부응하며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포르투갈의 다음 세대를 책임질 공격수의 탄생이었다. 피에스지는 스트라이커가 필요했다. 킬리안 음바페가 최전방 공격수로 나와 절정의 기량을 보여줬지만 음바페가 본래 선호하는 자리는 윙어다. 게다가 음바페는 피에스지와 거취 문제로 시끄러운 상황이다. 음바페는 피에스지와 계약 기간을 일 년 남기고 있다. 피에스지는 음바페에게 재계약을 제안했지만 거절했고 레알 마드리드 이적을 원하고 있다. 이에 피에스지는 하무스를 영입하면서 공격을 보강했다. 피에스지는 이전과 기조가 달라졌다. 피에스지는 카타르 자본이 들어오면서 네이마르, 음바페, 메시 등 월드클래스 선수들을 모았다. 하지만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선 이름값 있는 선수들이 아닌 미래를 선택했다. 이강인, 하무스, 우가르테 모두 이천일 년생이다. 그래도 피에스지의 목표는 여전히 유럽 정상이다. 젊은 자원들이 어느 정도 활약을 해주는지가 관건이다. 사. 이강인에게 난처한 소식이 갑작스레 전해졌다. 플러스 이유. 축구계 관계자에 따르면 팔 일 클린스만 감독과 황선홍 감독이 최근 한자리에 모여 선수 차출에 대해 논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클린스만호는 다음 달에 유럽 원정 A매치가 있다. 황선홍호는 다음 달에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한다. 클린스만호의 유럽 원정은 다음 달 사일부터 십이일까지 진행된다. 항저우 아시안게임은 다음 달 십구일부터 시작된다. 황선홍 감독은 A매치 기간을 활용해 완전체로 훈련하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이 이강인을 포함해서 황선홍호의 유럽파 상당수를 선발하겠다고 나서면서 두 감독 간의 의견 차이가 생겼다. 황선홍 감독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특히 일부 위치의 경우 선수가 없어서 훈련할 수가 없는 수준이다. 황선홍 감독은 항저우 아시안게임 최종 명단 발표 후 단 한 차례도 정상 소집을 하지 못했다. 황선홍 감독은 유월 A매치 당시에도 대표팀의 선수들을 양보했다. 중국 원정에서 주력 멤버들을 모두 테스트하고 싶었지만 대표팀으로 선수들을 보내줬다. 황선홍 감독은 당시 클린스만 감독에게 대신 구월 소집에서 협조를 해줄 것을 요청했다. 클린스만 감독도 흔쾌히 받아들였다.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지난 네 차례의 A매치에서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하자 입장이 바뀌었다. 구월 A매치에서도 자신이 원하는 선수를 모두 선발하겠다는 입장으로 돌아섰다. 한국 축구대표팀은 당연히 중요하다. 하지만 축구 선수들의 병역 문제가 걸려있는 아시안게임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대회다. 황선홍 감독은 가뜩이나 코로나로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일 년 연기되며 아시안게임 대표팀 운영이 쉽지 않다는 의견을 밝혔다. 황선홍 감독 입장에서는 이래저래 힘든 상황이다. 오. 삼 점 다섯 방 오른쪽 화살표 십구 점, 필리핀 무너뜨린 이소희, 수비부터. 기본부터 하려 했다. 비엔케이는 팔 일 대만 타이베이시 허핑체육관에서 열린 대회 사 차전에서 국제농구연맹 에프아이비에이 랭킹 사십이 위 필리핀 대표팀을 육십오에서 오십구로 눌렀다. 일, 이 차전에서 이란 대표팀과 대만 국가대표 상비군급 선수들로 구성된 대만 B팀을 이긴 뒤 삼 차전에서 일본 샹송화장품에 패했던 비엔케이는 이날 승리로 삼 승 일 패를 기록해 남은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최소 삼 위를 확보했다. 비엔케이는 구 일 대만 국가대표급 선수들로 구성된 대만 A팀과 최종전을 치러 메달색을 결정한다. 박정은 비엔케이 감독은 센터에 진안을 세우고 한엄지, 김시온, 이소희, 안혜지로 선발 라인업을 꾸렸다. 신장 백구십사 센티미터 필리핀 센터 잭 데니엘 어니멤을 상대로 비엔케이 진안이 골 밑에서 첫 득점을 올렸고 이소희의 삼 점에 이은 골밑 돌파와 김한별의 연속 득점 등을 묶어 앞서 나가기 시작했다. 일 쿼터를 십팔에서 팔로 마친 비엔케이는 이 쿼터 초반 상대의 골밑 돌파를 허용하며 추격을 허용하는 듯했지만 김지은의 연속 삼 점에 힘입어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왔다. 이소희와 김민아까지 외곽포를 쏘아 올린 비엔케이는 격차를 더욱 벌려 전반을 사십에서 이십사로 마쳤다. 삼 쿼터 초반부터 이소희의 삼 연속 삼 점포가 터지자 박정은 감독은 벤치 멤버들을 대거 투입했고 박다정의 미들슛이 계속해서 림을 갈라 비엔케이는 한때 이십 점 차로 필리핀을 압도했다. 오십칠에서 사십일로 앞선 채 사 쿼터를 시작한 비엔케이는 끈끈한 수비로 상대의 공격을 틀어 막았고 김민아와 박다정도 삼 점을 합창했다. 사 쿼터 중반부터 상대의 삼 점을 연속으로 허용하고 속공까지 내주며 연속 구 점을 따라 잡혔지만 결국 육십오에서 오십구, 육 점 차 승리를 거뒀다. 비엔케이는 이날 삼 점 열한 방이 적재적소에 터져 손쉽게 경기를 풀어갔다. 이소희는 삼 점 다섯 방을 포함한 십구 점으로 펄펄 날았다. 김민아가 십 점, 김지은이 삼 점 세 방을 쏘아 올려 구 점으로 뒤를 바쳤다.